클레, 들어봐.
바람이야! 바람의 신님이 돌아왔다! 잘됐다!
자, 으깨서 부러진 곳에 바르거라. 아이야, 꼭 살아남아야 한다.
여기에 남거라. 넌 우리의 희망이야. 너무 원망하지 말아다오, 케이아.
음, 잘했어. 역시 내 아들이야. 넌 영원히 내 자랑이란다.
그렇게 고생했는데 아직도 숙성되지 않았네. 개봉은 미래의 아들에게 맡겨야겠어. 어?
레이저라는 이름 어때?
어허, 뭔가 느낌이 물씬 나네. 좋아, 레이저로 정하자고. <laughs>
레이저! 레이저 뭐야?